아빠 내일 가는 거 어떻게 알고 이렇게 자꾸 얼굴 다 넣어두려고 보는 거야.
네. 윤희 보러 또 오세요. 무슨 생각해?
일주일 동안 못 볼 테니까 눈에 많이 담아두려고.
귀엽다, 두 사람.
윤희야, 아빠 갈게. 다음 주에 봐.
사랑해.
응?
네. 하나도 안 보이네. 영훈이 폰으로 보일지도. 응. 윤희 얼굴 진짜 작다. <laughs> 영훈이 얼굴 왜 이렇게 작아?
애기니까.
애기니까 우리도 이렇게 작았나?
응.
근데 이렇게 커진단 말이에요?
그쵸.
무섭다. <laughs> 이렇게 조그마한 게 이렇게 커진다는 게 무섭다.
성장하는 거지.
음, 똑같이 생겼다. 셋 다 똑같이 <laughs> 생겼어. 윤희 웃는 거 봐. 윤희.
응.
우리 애기 기분 좋네.
좋아하니까 좋네.
음. 카메라 똑바로 쳐다보고 있는 것 봐.
자꾸 내 볼 만져. 자꾸 아빠 만져.
아빠 좋은가 보다. 엄마도 만져줘. 에? 어. 어.
응.
네. 손을 올렸어요.
음.
우리 어깨 위에. 어, 저를 선택했어요.
제 어깨에도 올라와 있거든요.
아, 그런 거예요?
음.
음, 그렇네요. 날?
저 자꾸 때려요. <laughs>
헐, 헐, 지금 영훈이가 왔는데. 영훈이 옴. 오자마자 선물 줬어요.
나름 서프라이즈.
깜짝 놀랐어요. 열고 싶은데 열 수가 없네. 나 너무 웃겨. 어머, <laughs> 윤희 옷까지 챙겨온.
음.
윤희 새 옷. 어.
이건 이제 머리에다가 씌우고 이렇게 씌우고.
영훈이가 산타클로스네.
어떤데?
귀여워요. 간만에 두 분 투샷을 찍겠어요. <laughs> 흘리고 계시네. 똑같이 생긴 애들. <laughs> 헉! 똑같이 생긴 애들 세 명이야. 윤희 표정 따라하기. 아, 똑같아. 똑같아, 당신. 아, 얼굴이 안 나오고 있었어. 얼굴. 똑같아, 똑같아. 인간 모빌. 아빠가 좋아해요. 어머, 엄마가 못해주는 거다. <laughs> 아빠는 악기예요.
그러다가 아빠를 두드리면 안 돼요.
<laughs>
시간 맛 없는데 고기 얼른 먹어라.
네. 엄마 아빠 고기 먹고 올게. 너무 귀엽다. 둘이 똑같이 생겼어. <laughs> 카메라를 엄청 좋아하네.
카메라 되게 좋아해요. 어릴 적부터 너무 익숙해서 그런가.
<laughs> 카메라가 좋아요.
초점책도 동그라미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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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윤이, 아, 동그란 걸 좋아하는구나.
그러니까 익숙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익숙해서.
우리 윤이가 동글동글해서 그런가? 우리 윤이 동글동글하잖아.
동글동글. 사진이 아니었구나. 사진인 줄 알았는데 동영상이구나.
요염.
사진인 줄 알았는데. 언제 끝나?
유니핑.
안락. <laughs> 편안.
<laughs> 윤이는 다리를 잘 들더라고요.
음.
다리 한번 잡아줘 볼래, 영훈아? 어? 어. 오!
오.
윤이야, 언제 이렇게 컸어?
올리는 거에만 초점이 가 있는 것 같은데.
너 또 딸기를 올리노?
엄청 이쁜데?
딸기 올리니까 예쁜데?
여기도 볼래?
아유 참.
가운데는 안 나와도 돼?
불 붙이라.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이렇게.
어, 어, 어.
뭐? 응?
놀래가지고.
응?
이거 우는 거야, 이거?
빵은 하지 말자.
어.
그럼 이건, 이건 하지 말자.
아, 어, 어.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불, 불 켜겠습니다.
네.
윤이 백 일까지 하고 가는 줄 알았는데. 어때요? 단순 사고였지. 힘 좋네.
윤이 이제 같이 있어서 좋긴 좋겠다.
떼, 떼껴 있는 거 보게.
그렇죠.
좋긴 좋은데 이거 내가 많이 서운하네.
<laughs> 다 좋아하고 있습니다.
갔다 와 그냥 한 바퀴 그 돌고 나와 그 가가지고.
엄마 일하러 가야 돼.
<laughs>
윤이야. 찍어주세요. 윤이하고 찍어주세요.
네, 네.
찍어주세요.
<laughs> 윤희가 이쪽을 안 봐.
윤이야, 저봐.
윤희 티비 본다.
엄마, 엄마.
윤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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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희야.
윤이야.
마성의 티비.
나갔다 올라고?
눈이 너무 이쁘다. 아빠가 너무 이쁜 옷 사왔다.
<laughs> 윤희야, 우리 윤희 트레이드 마크 표정 한번 지어주라. <laughs> 그, 그 표정 아닌데, 어, 되게.
해달라니까 해준.
예.
미리 생일밥 했다. 니 해주기 힘들다고.
<laughs> 감사합니다.
그 아빠가 윤희한테 좀 넣어줄래?
오만 원.
응.
넣어줄게. 그럼 이제 다 찍어야 되는데 이모 좀
적어 그냥. 어, 적어 적어.
고데기 많아.
추가로 적어.
잘했지?
잘했네.
자, 여, 내 삼촌.
할아버지 십만 원, 할머니 십만 원, 이모 오만 원, 삼촌 오만 원.
<laughs> 너무 웃겨. <laughs> 코미디다, 코미디.
자, 들어갑니다.
증정식, 증정식.
네.
<laughs>
이제 가서 많이 커라.
우는 아이가.
안녕.
또 고생 많겠다.
아, 고마웠어, 고마웠어. 아빠 고마웠어.
윤이야.
윤희야, 할아버지가 많이 울컥울컥 한단다.
어. 잘, 잘 있어. 안녕. 어, 안녕.
가보겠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수많은 환상.
<laughs> 윤희도 그렁그렁. 어, 잠시만, 윤희야.
우인이가 새집 볼 생각에 뭔가 두근거려.
<laughs> 새 집으로 가봅시다.
갑니다.
새 집이야.
새 집이야. 드디어 왔네.
아, 고생 많았어요, 영훈. 윤희, 모두 고생 많았어요. 어라? 이게 뭐지?
밑에 층.
어머, 가자마자 이런 선물이. 랄랄라. <laughs> 윤희야! <laughs> 윤희야, 여기가, 응? 여기가 어디지? <laughs> 윤희야, 좋아. <laughs> 기분 좋아. 아유, 기분 좋아, 지금.
<laughs> 키친타올 주셔서 잘 사용했습니다. 제가 들어와서 얼굴 뵙기 쉽지 않지만
<gasps> 늦은 시간에 도착해가지고 자세한 집 소개는 내일?
뭐 나 내일 하고.
어, 어, 내일 하고 일단 짐을 풀겠습니다.
응.
짐이 한가득이라서. 이 뜨개질 너무 웃겨.
<laughs>
<laughs> 영훈이가 뜨개질 요즘 하고 있어가지고 귀엽네요. 와, 영훈아.